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포항MBC 뉴스데스크입니다. 포스텍이 십 년 동안 일조 이천억 원이라는 국내 대학 역사상 가장 큰 규모의 투자 계획을 밝혔습니다. 특히 인재 양성에 중점을 두고 우수 인력 확충과 학생 지원에 집중해 학교를 다시 세우겠다는 각오입니다. 박성아 기자입니다.
올해 포스텍 사 학년에 올라가는 김영균 씨는 단기 유학을 계획 중입니다.
완전 학업적인 면보다는 다양한 경험을 해보는 게 또 저에게 의미 있는 경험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김 씨가 이 계획을 실현하는 데는 학교의 지원도 큰 역할을 했습니다. 포스텍이 올해부터 학생 한 명당 사 년간 천만 원을 지원하기로 했기 때문입니다.
단기유학을 애초에 신청할 때 금액적인 부분에서 좀 고민하는 친구들도 많고 아무래도 물가도 높다 보니까 그거를 같이 해가지고 하면은 좀 더 많은 친구들이.
포스텍이 이런 인재 양성을 위해 앞으로 십 년에 걸쳐 일조 이천억 원을 투자합니다. 국내 대학에서 전례가 없는 규모입니다. 먼저 세계 최고 수준의 석학을 유치하기 위해 국내 최초로 교수의 정년을 칠십 세로 연장하는 등 삼천억 원을 투자합니다. 학생들의 경우 학부 학생 전원에게 천만 원 상당의 바우처를 지급해 다양한 체험을 할 수 있도록 하고, 대학원 학생에게도 장학 프로그램을 도입하고 국내 최고 수준의 대학원생 최저생활비를 보장할 예정입니다. 또 외국인 입학 전형을 도입하고 지원 제도를 강화해 해외 우수 학생들을 유치하겠다는 계획입니다.
Sometimes uh, we have to like use more money than than other Korean students because sometimes we have to go back or sometimes we have to do some uh, international related business in Korea. So that's why I think it, it will be good if 포스텍 like support this more to the international student.
교육 연구시설과 첨단 제조혁신 테스트 베드 센터 등 다양한 교육 연구 인프라 확충과 교수 아파트, 생활관 건립 등 정주 여건 개선을 위해서도 칠천억 원을 투자합니다. 대학의 위기 속에서 포스텍의 이번 대규모 투자가 혁신을 일으킬 수 있을지 관심이 모아집니다. MBC NEWS 박성아입니다.